결혼한 지 몇 년이나 됐어요?
1년 안 됐어요. 올해 4월에 했어요.
이 무진생 용띠 아저씨 뭐 좋다고 결혼했어?
그러니까요.
이 또라이 같은 인간 나밖에 모르고 배려심도 10원짜리도 없고 지가 하면 로맨스고 네가 하면 너 때문에 다구나 소리 안 들으면 다행이야. 이거 못 살아.
그래서 저는 이혼을 원하는데.
안 해줘 이 신이 또.
맞아요. 그러니까 신랑이 처음에 저를 되게 많이 좋아해줬거든요.
응.
그래서 결혼해서도 아, 이 사람이면 그냥 사랑받으며 살겠다 했거든요. 근데 너무 안 맞고 너무 싸우니까 제가 지금 이혼을 결혼해서 얼마 안 돼서부터 계속 얘기를 하거든요.
아, 결혼하고 3개월 지나고부터 두들 이혼했어야 돼요. 냄비불 사랑이 확 달아올라서 시간이 지나면 아무런 감각도 없어. 그리고 재미도 없어. 그때부터 이제 너하고 나하고 남이야. 그럼 왜 결혼했느냐고.